안녕하십니까. 뉴욕중앙일보 박기수 경제부장입니다. 아, 최근 아, 대기업 간의 이 인수 합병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난달인 시월 한 달 동안에만 전 세계에서 이 대기업 인수 합병 규모만 오천이십팔억 달러에 달해서 이 역대 일곱 번째로 큰 액수를 기록했고요. 아, 미국 기업만 따졌어도 어, 삼천이백구십일억 달러로 어, 지난해 칠월 이후로 어, 역대 두 번째 정도 이 인수합병이 활발하게 이루어진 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뭐 지난 시, 지난달에 이루어진 대형 어, 인수합병 엠앤에이를 보자면 뭐 에이티앤티가 타임워너를 천팔십억 달러에 사겠다라고 했고, 어, 퀄컴이 네덜란드 어, 반도체 회사인 엔엑스피를 사백칠십억 달러에 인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영국 담배회사가 미국의 그 레이놀즈를 인수, 인수하겠다고 했고요. 또 뭐 시월 마지막 날인 삼십일일만 해도 대형 어, 인수합병이 세 건이 발표가 됐습니다. 뭐 제너럴 일렉트릭이 어, 석유가스 장비 제조업체인 베이커 휴즈를 어, 삼백이십억 달러 인수하겠다라고 했고, 뭐 등등 어, 굉장히 활발한 인수합병이 이루, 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뭐 얼핏 생각하면 이제 경기가 좋아지니까 당연히 이런 어떤 현상이 생기지 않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어, 사실 지난해에 비해서는 올해 오히려 인수합병이 조금 더 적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자면. 왜냐하면 이제 이 미국 대통령 선거 불확실성이 이제 커짐에 따라서 그 결과를 잘 모르기 때문에 기업들이 주춤한 것도 있고, 또 당국에서 인수합병 자체의 승인을 내지 않고 제동을 건 경우들도 많아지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시도보다는 이제 승인된 경우가 좀 자, 지난해보다는 어, 사실 적습니다. 그래도 어, 최근 이제 하반기로 오면서 굉장히 이 인수합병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인수합병을 기업들이 왜 하느냐, 또 뭐 하면은 무슨 효과가 있길래 하느냐, 우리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느냐, 이걸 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영어로 그 인수합병이라고 우리가 흔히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엄밀하게는 인수와 합병은 두 개는 구분이 되는 개념입니다. 아, 영어로도 이제 엠앤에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 Merge and Acquisition 하는데 앞에 사실은 이 순서는 좀 바뀌었습니다. 우리말로는 인수합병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영어로 엠앤에이는 합병과 인수입니다. 그러니까 merge가 합병이고 acquisition이 인수인 거죠. 그러니까 인수는 아주 쉽게 생각을 하자면 내가 어떤 특정 기업의 지배권을 A, A라는 기업이 B라는 기업의 어떤 이 일종의 이제 대, 주식회사인 경우 대주주로서 지배권을 확보를 한다는 건데, 대신 이 회사의 형태는 형태나 어떤 운영이 되든 조직이나 이걸 그대로 놔둔다는 얘기입니다. 그대로 놔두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별로 변화가 없죠. 단지 회사의 주인이 다른 기업이 어, 되는 거죠. 반대로 이제 합병은, 합병을 하게 되면 이 피합병되는, 합병당하는 회사는 사실상 없어지는 형태가 됩니다. 물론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원칙적으로 합병되는 회사의 주주들은 그 주, 주권 자체의 어떤 권-, 권리가 소멸이 되고 그 새로운 뭐 주식으로 대신 받든지 뭐 이런 형태로 되는 거죠. 어, 기존의 뭐 조직도 거의 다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름 회사 간판부터가 바, 어, 바뀌게 되는 건데 대부분 그 가장 최근에 예를 보-, 들어보자면 한인은행들 중에서 그 비비씨엔 은행하고 윌셔은행이 통합을 했죠. 지난 칠월 말에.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를 합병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인수라기보다는 이건 합병이 되는 케이스입니다. 왜냐하면, 아, 윌셔 주주들이 더 이상 윌셔 주식을 가지고 있어봤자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 새로 이제 그 새로운 통합은행의 주, 주식을 대신 받게 된 거니까. 그럼 기업들이 이걸 왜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아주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뭐 대체로는 보면 이제 경기가 호황일 때 이 그, 어, 성장을 위해서 보통 뭐 성장 전략으로서 엠앤에이를 추진을 하는 건데, 어, 가끔은 불경기에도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회사의 자산의 현금, 특히 이제 현금의 어떤 유동성이 부족하다고 할 때 자회사를 매각한다든지 할 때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어, 제일 쉬운, 아, 이유, 그 가장 많-, 흔한 이유를 찾자면 엠앤에이 같은 경우는 시간, 기존 시장에 있지 않았던 다른 분야의 기업이 시장, 새로운 시장에 진입할 때 시장 진입에 필요한 시간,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특히 이제, 어, 예를 들자면 이제 시간을 다퉈야 되는 아이티 기업에 이런 현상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난달에 그 차세대 인공지능 플랫폼 전문 기업인 비브랩스라는 걸 인수를 했는데, 미국 기업을, 예를 들어서 뭐 에이아이 분야에서 많이 뒤처져 있는 삼성이 뭐 구글이나 이런 해-, 그 경쟁업체, 가상의 그 경쟁업체 애플하고 이렇게 경쟁을 하기 위해서 따라가려면 내부적으로 그걸, 어, 개발을 한다든지 했을 때는 상당한 시간이 들고 비용이 드는데, 차라리 이제 뭐 돈이 드는 거는 뭐 감수하겠습니다만은 이 시간이 생명인 누가 더 먼저 앞선 물건을 내놓느냐 하는 어떤 그런 아이티 업계에서는 사실 이미 있는 그런 기술이나 어떤 기-, 어, 기능을 갖고 있는 회사를 인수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제 특정 지역 마켓을 공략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어, 엘에이에 있는 은행이 동부 쪽으로 진출을 할 때, 물론 여기 그냥 지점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현재 이미 한 지점 몇 개를 갖고 있는 소형 은행을 사가지고 진출을 하면 지점 설립을 해서 고객을 끌어모으고 해서 어떤 그런 시-, 데 드는 시간보다는 기존에 있는 네트워크나 이런 걸 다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목적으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또 이제 한 가지, 또, 또 중요한 한 가지는 이제 이거는 이제 국제적인 엠앤에이 같은 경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건데요. 신규 시장에 진입할 때 장벽이 굉장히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 국가가 이제 정부 쪽의 규제가 심할 때, 근데 이미 시장에 있는 기업들은 그, 그 규제에 상당히 맞춰져 있는 기업들이고, 또 정부로서도 그 투자라는 개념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좀 제약을 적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이탈리아의 피아트가 크라이슬러를 인수를 하는 경우라든지, 또는 뭐 한국 기업들이 좀 어려울 때 그 지엠이 한국 대우를 인수, 뭐 인수했죠. 또 뭐 프랑스의 르노 자동차가 삼성을 인수했죠. 뭐 이런 경우들은 정부의 규제를 상대적으로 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특허나 뭐 독점적인 기술을 가진 회사가 꼭 필요하다, 우리 회사에. 또는 예방적인 차원에서 우리한테 도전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좀 시간이 좀 지난 얘기입니다만은 한국에서 뭐 장관 지명까지 받았던 그 김종훈 씨, 미주 한인 김종훈 씨가 그 차렸던 아주 작은 회사였죠. 유리 시스템스라는 회사인데, 이 통신 장비 개발 기술에 좀 굉장히 독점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때 이제 그 루슨트라는 대-, 그 대기업이 십억 달러를 주고 아예 회사를 통째로 사버린 거죠. 벨, 그러고 나서 뭐 또 벨 연구소 안에 그 김종훈 씨를 소장으로 앉히고, 그러니까 이 어떤 의미에서는 독점적인 어떤 그 당시 앞서 있는 기술을 자기네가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또 뭐 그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뭐 작은 회사겠지만 나름대로 브랜딩 파워, 브랜드 파워가 있을 경우에 그 낯선 이름으로 그 소비자들한테 홍보를 하는 것보다는 이 기업을 그냥 사버려서 그 브랜드를 그대로 가져가면 어, 새로운 진짜 그 투-, 투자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겠죠. 쓸데없이 홍보비 같은 걸 좀 덜 써도 되니까 이런 어떤 매력이 있을 거고, 어, 뭐 이게 순서상으로는 뭐 뒤에 넣, 뒤겠지만 사실은 또 간과할 수는 없는 게 그 흔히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대기업이 아닐지라도 보통 이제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회사가 어, 철강 관련, 그러니까 그 차체에 들어가는 이 철판이라 그럴까요? 뭐 철강 어떤 이 재료들을 만드는 회사를 인수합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가 현대제철을 갖고 있고, 뭐 현대, 어, 하이스코 이런 기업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자기네가 주 메인 기업이 만드는 제품의 재료를 공급하는 회사를 또 이 엠앤에이를 통해서 인수를 해서 합병을, 뭐 이럴 때는 합병보다는 인수가 되겠죠. 해, 해가지고, 어, 일종의 자회사처럼 만드는 뭐 경우가 있고, 또 수평적인 이제 수직 계열하고 수평적으로는 고급 브랜드 자동차가 뭐 좀 더 매출을, 시장을 넓히기 위해서 그냥 대중적인 브랜드의 어, 자동차 회사를 사서 라인업을 좀 다양하게 해서 고객 그 시-, 마켓을 넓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제일 뭐, 어, 조-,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지 않을 수 있는 이-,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경쟁이 심한 어떤 마켓에서, 어, 몇, 몇의 이제 회사들이 그 이 인수합병을 통해서 그 숫자를 줄임으로써 경쟁을 완화를 시키고 시장 점유율을 확 높이겠다는 거죠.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시장 지배력이 강해지기 때문에 가격을 자기가 마음대로 조정도 할 수도 있고, 또는 거래처나 어떤 이 그 협력 관계에 있는 업체들한테 영향력이 커지기 때문에 어, 이런 시도가 많습니다. 사실 이게 최근에는 굉장히 흔한 케이스 중에 또 하나인데요. 통신사나 또는 뭐 미디어 또는 뭐 케이블 회사들 간의 합병이 굉장히 많았었고, 또 미국의 대형 건강보험사들이 서로 합병을 하고, 뭐 최근에는 맥주 회사 그 에이비 인베브가 그 사브밀러를 합병을 했죠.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은 시장 지배력을 넓히기 위해서 그 좀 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엠앤에이를 하는 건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좁아지기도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제 합병을 하고 나서 가격을 올린다든지 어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꼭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실제로 당국에서, 이렇게 정부 당국에서는 이런 의도의 그 인수합병을 굉장히 까다롭게 규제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근데 뭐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이유를 말씀드렸지만 기업 합병이나 또는 인수가 어떤 특정 한 가지 목적으로만 꼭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뭐 주요한 이유가 있겠지만, 근데 어쨌든 최근에는 이 기업들, 대형, 대기업들의 이 트렌드가 내부적으로 어떤 부서를 발전시켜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새로운 사업으로 진출한다기보다는 이미 있는 다른 기업을 사가지고 확대를 하는 이런 경향이 굉장히 강해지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뭐 인수합병이 꼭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가끔 가다가 보면 뭐 이 인수합병 잘못해서 거의 모기업까지 위험해지는 경우도 아주 드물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현상이 언제까지 갈 건지 한 번 더 이 자세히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